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블러코인이 이 고가 매물대 340원의 저항 라인을 재돌파하지 못하고 꺾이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음봉 떨어진 이후에 일주일 정도 조정받았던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이번에도 한 번 더 눌렀다 반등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정자리의 매매 전략, 지지선 매수가, 목표가 전략 다시 한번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비트가 출렁일 때 이제 블러코인 눌러주면 저점 매수 타점, 추가 매수 타점 잘 이용해서 재공략 기회 그리고 저점 매수 기회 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블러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최대한 많이 그리고 빠르게 수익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월 2일 수요일에는요, 앱토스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는데 10,400원에 공략을 해드렸는데 오늘 12,000원까지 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타점을 복귀를 드리면 유의미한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공략해 드렸고요. 이제 바로 가지 못하고 매수 기회를 조금 더 주다가 거래량 터지면서 우상향 추세 이어나가면서의 약 퍼센트로는 이틀 만에 17% 정도의 상승을 좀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000만 원 투자했다면 이틀 만에 170만 원, 2천만 원 투자했다면 이틀 만에 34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를 한 달 동안 10번을 반복하면 월 1,700만 원, 월 1,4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코인들 어느 타이밍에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는지 단타 전략 같이 이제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이제 주말에도 평일에도 가리지 않고 24시간 동안 계속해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추천 코인들에 대한 매수 매도 전략 공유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블러코인의 TradingView 차트 기준으로 지지선과 목표가 전략 빠르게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이제 과거의 고점 자리가 1150원 부근이고, 그리고 고가 대비해서 많은 이제 가격 조정을 끝냈고 기간 조정만 이겨내면 대세 상승 구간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 고가 자리 340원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했다라는 거는 바로 가지 않고 한 번 더 눌렀다 가겠다라는 의지이기 때문에 오늘 지지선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저점 부근에서 빗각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략 이런 식으로 저점과 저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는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는 모습인데요. 자, 눌렀다 반등했을 때 이 반등하는 타점이 일단은 매력적인 저점 매수 기회가 된다라고 보시고, 네, 255원과 그리고 240원 부근 그리고 235원 부근 이 가격대에서 저점 찍고 반등 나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단타 전략 그리고 재공략 타점 그리고 추가 매수 타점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235원과 255원의 변곡을 깨지 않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추가 매수, 재공략. 근데 여기서의 변곡을 이탈하면서 조정 파동이 나온다면 자, 저점 매수 타점 190원, 2차 지지선 190원, 그 다음에 3차 반등 예상 지점 155원 캔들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이 추세를 안 깨고 반등하면 우상향 추세 상승 파동 노려본다. 근데 이 추세를 깨면서 무너진다면 하방 190 그리고 하방 155 이렇게 이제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190 반등할 때, 155 반등할 때 저점 매수 기회 잘 이용해서 이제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자, 340원짜리를 깨지 않으면서 추가적인 이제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목표가 전략 460원, 460원짜리 돌파하면 다음 상방 640원까지 블러코인의 연말 목표가 브리핑 드릴 거니까요. 조정받고 반등할 때 저점 매수 340 돌파 체크, 꺾이면 매도, 뚫어내면 추가 시세 어디까지 460원까지 상방, 꺾이면 매도, 눌림목 재공략, 그 다음에 이제 460원 돌파하면 상방 640원 캔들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잘 이용해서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대응 진행함으로써 저점 가격대 대비 약 150%가량의 폭등을 연말 연초 여러분들 수익 실현 기회로 잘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이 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우리 블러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같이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어렵고 언제 고가 매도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가 단타 코인들에 대한 매수 매도 전략들 안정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5%, 10% 수익뿐만 아니라 50에서 100% 크게 갈 수 있는 저점인 코인들에 대한 이 V자 반등 구간에서의 맥점도 안전하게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 관점에서 이 추세를 온전히 노려보기 위해서는 고점 매수가 아니라 저점 매수를 통해서 고가까지 상승을 노려봐야 되는데, 자, 어떤 코인들을 미리미리 매집해놔야 되는지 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계좌를 승진시킬 수 있는 저점 코인들에 대한 종목 같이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함께 연말까지 폭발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에 대한 전략 함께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실제로 제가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코인이에요. 연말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반복적으로 130%, 114%, 340%가량의 폭등이 나왔던 코인인데 이번 연도에 상승을 다 반납했어요. 그래서 과거 이제 첫 번째 저점, 두 번째 저점, 세 번째 저점에서 100%, 100%, 300%의 폭등이 나왔었고, 이번에 다시 밑으로 조금의 하락을 감수하는 것 대비 자, 위로는 얼마까지? 50에서 100%, 많게는 340%까지도 추가 폭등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니까요. 저도 이 저점에서부터 온전히 이 폭등 랠리의 계좌 폭등을 함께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연말에 매집해서 겨울까지 여러분들 뜨뜻하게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우리 급등 코인에 대한 타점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